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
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 검색해봐야지.
여봐라 비켜라 지구인들아, 엎드려 절해라 내가 왔도다. 지구로 수천 광년 날아온 우주 최고 꽃미남 왕자. 늘씬 늘씬 예쁜 팔다리, 울퉁불퉁 멋진 내 몸매, 운동을 안 해도 멋있어.
아이쿠!
우주 최고 꽃미남 아이쿠.
이봐요 왕자님, 거울 좀 봐요. 건강한 습관은 너도 필요해. 매일 운동 건강 습관.
운동하기 귀찮아. 그럴 때는 모두 건강 댄스 함께해요. 아이쿠 아이쿠 으랏차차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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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댄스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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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족이 함께 아이쿠 아이쿠 안전부터 건강까지 아이쿠 아이쿠
모두 함께 행복하게
아이쿠 아이쿠
재미있는 건강 댄스
아이쿠 아이쿠 건강에서 영양까지 아이쿠 아이쿠 건강 댄스 으랏차차 아이쿠. 어? 바다의 왕자 아이쿠.
멀고 먼 옛날 어느 섬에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착한 마녀 레미가 살고 있었어요. <laughs> 오늘 같은 화창한 날엔 뭐니뭐니 해도 박쥐날개와 딱정벌레, 무시무시한 독수가 듬뿍 들어간 마법의 물약 대신에 맛 좋고 영양 만점인 카레 요리가 최고지. 어? 누구세요?
Hello.
어머, 웬일로 잘생긴 손님이.
모르는 사람이 찾아오면 함부로 집 문을 열어주면 안 돼. <laughs> 전 아이쿠라고 하는데 저한테 지느러미를 주세요.
뭘 달라고?
물고기 같은 지느러미를 달라고.
왜?
인어공주를 읽었는데 너무 슬프지 뭐야. 근데 불공평하잖아. 왜 만날 그녀만 육지로 나와야 하는 거냐고. 그래서 난 결심했어. 내가 지느러미를 달고 그녀에게 다가가기로. 제발 도와주세요.
그럼 넌 내게 무엇을 줄 거지?
내 이쁜 얼굴. 우와! 좋다! 이걸 주지!
뭐야?
왕자님, 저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이건 23,570가지 기능을 가진
23,577가지인데요.
그리고 잔말이 많으며 배터리가 잘 떨어지는 하이 로봇.
따르르릉, 일어날 시간입니다.
오, 알람기니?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어디까지 얘기했지?
지느러미!
좋아, 지느러미.
야! 와! 야호! 어디가 변했지? 어디? 어디? 어? 어디가 바뀐 거지? 응? 어? 아이, 어이! 이런 거 말고 그냥 물고기 같은 지느러미를 달라고!
오, 이런 미안. 얍! 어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얍! 얍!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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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오늘따라 마법이 잘 안 되네. 좋아, 이번엔? 자!
와, 멋진데! 기다리시오, 공주! 내가 가리다! 오!
물놀이 안전의 기본도 모르면서 인어공주를 만나시려고?
기본? 도대체 그게 뭔데? 와, 물이다!
안 돼, 아이쿠. 수영장 주변은 미끄러워서 장난을 치거나 뛰어다니면 넘어져서 큰 사고가 날 위험이 있단 말이야.
으이!
멈춰!
어?
준비 운동을 잊었잖아, 아이쿠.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굳어있기 때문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위험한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론 수영하기 전에 물 밖에서 준비 운동으로 온몸에 굳어진 근육을 충분히 풀고 물에 들어가도록 해.
자, 이제 들어가도 되겠지?
아직 아니야.
어휴, 또 있어?
차가운 물에 갑자기 뛰어들게 되면 갑작스런 체온 변화로 심장에 무리가 가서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적시고 물속으로 들어가도록 해, 아이쿠.
알았다. 이제 들어가도 되지?
또 있어.
이제 알았다니까.
음식을 먹고 난 후에 바로 물속에 들어가면 체하거나 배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우와이쿠!
그리고 설마 껌이나 사탕을 먹으면서 수영을 하진 않겠지? 호흡하다가 목구멍이나 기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거든. 그리고 반드시 어린이용 수영장을 이용하거나 수심이 얕은 곳에서 보호자와 함께 수영하도록 해. 수영을 너무 오래 하면 힘이 빠지거나 근육에 무리가 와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일정한 시간마다 꼭 물 밖에 나와서 휴식을 취하도록 해. 그리고 수영하는 도중에 춥고 소름이 끼칠 때는 얼른 물 밖으로 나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쉬어야 한다고.
알았어. 물놀이 안전을 배웠으니까 당장 물로 들어가자, 비비.
네.
비비, 난 참 천재인 것 같아. 내가 변신하는 것보다 네가 변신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는 걸 깨달았으니까.
왕자님, 하지만 인어공주를 구하려면 바다로 가셔야 하지.
인어공주 말고도 구해야 할 공주들이 산더미야. 아참, 비비.
네.
너 물 샌다?
넌 집에 안 가니?
아이쿠!
달려라 아이쿠, 날아라 비비. 내 자전거.
왕자님, 정말 재밌어요.
지구에 탈 것 중에도 꽤 쓸만한 게 있구나.
왕자님! 왕자님, 앞이요! 왕자님! 왕자님, 어떻게 멈추죠?
비비야, 그동안 너한테 못되게 군 거 정말 미안해.
그래도 왕자님을 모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어요.
그런데 너 하늘을 날 수 있지 않니?
네? 듣고 보니 그러네요. 한번 비행 기능을 찾아볼까요?
응, 빨리 해야 할 거야. 너 벌써 천국에 온 거야?
왕자님!
휴, 살았다.
정말 산 것 같냐?
응?
이런 사고뭉치 녀석. 저길 봐! 저 자전거 사려고 얼마나 힘들게 돈을 모은지 알아? 내 자전거 어쩔 거야?
응?
어쩔 거냐고!
어? 네 거였구나.
이 녀석이?
어이?
야, 아이쿠. 너 자전거 그렇게 타면 위험하다고 몇 번을 말해야 알겠어? 몇 번을 말해야 알겠냐고!
한 번도 얘기 안 했는데.
어?
어이.
레미님, 제가 자전거 고쳐드릴게요.
어?
비비, 네가?
예, 검색해보니 마침 자전거에 관한 자료를 찾을 수 있네요. 완벽하게 고쳐드리겠습니다.
아하, 그래. 잘 됐네. 자, 비비, 실시!
네!
자, 그럼 문제는 해결됐으니 그럼 이만.
어디가? 잘 들어. 자전거를 탈 땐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
주의해야 할 사항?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먼저 자기 몸에 맞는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만 해. 이때 반드시 헬멧의 턱끈을 단단히 고정해야 나중에 큰 사고를 피할 수 있어. 그리고 자전거 뒤에 사람을 태우거나 무거운 짐을 실으면 균형 잡기가 힘들어서 위험해. 만약 헬멧을 단단히 고정하지 않았다면 턱끈이 다른 곳에 걸려 목을 조르거나 머리에서 벗겨지면서 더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어. 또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려면 근처 놀이터나 학교 운동장 또는 공원이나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타는 것이 가장 좋겠지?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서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내리막길에선 일단 자전거에서 내려서 천천히 끌고 가야 해. 주차장에서는 운전자가 뒤를 살피더라도 시야가 가려져 어린이를 발견하지 못해서 충돌 사고가 많이 나곤 해. 그러니 주차장에서는 자전거를 타면 안 돼. 어두운 밤에 자전거를 타는 건 더욱 위험하겠지? 어둠 때문에 장애물이 잘 안 보이고 운전자는 자전거를 타는 사람을 발견하기 어렵기 때문에 낮보다 훨씬 위험해. 자전거를 탈 때 왜 안전수칙이 필요한지 이제 알겠지?
어?
레미님!
어머, 벌써 고친 거야?
<laughs>
너희들!
도망가자, 비비!
그래도 헬멧은 쓰셔야죠.
야, 너희들 거기 안 서! 아이쿠, 서! 서라니까! 이 녀석들!